냄새가 아예 안 나게 하기는 힘들다. 그렇지만 거의 다른 사람들이 모를 정도로 줄일 수는 있다. 안녕하세요. 피부과 전문의 김성준 원장입니다. 오늘은 액취증, 뭐 다한증 이런 치료한 부분에 있어서 실사례 어떤 케이스가 있었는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게요. 최근에 어떤 글을 본 적이 있는데, 외국 사람이 우리나라에 살면서 뭐 국내에 없는 것 뭐 이런 부분 뭐 뭐뭐가 있다 하면서 올린 글을 봤는데, 그 중에 한 가지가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별히 뭐 체취나 그런 뭐 액취증이나 이런 냄새가 별로 안 난다라고 하는 글을 봤거든요. 실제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액취증의 빈도 자체가 되게 낮아요. 뭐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도 뭐 그런 냄새가 난다고 하는데, 뭐 그런 부분은 아마 식습관에 연관성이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, 실제로 사회생활에 지장이 있을 만한 뭐 그런 냄새는 뭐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있어서는 사실 액취증 정도 말고는 특별히 없어요. 어, 그런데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액취증 치료를 많이 하느냐? 냄새가 안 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나는 그 소수의 사람들이 뭐 소외를 받고 하는 그런 부분 때문에 더 치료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문화적인 영향도 좀 많은 것 같고요. 조선시대 유교 문화가 나타나면서 다른 사람들한테 폐를 끼치거나 뭐 체면을 중시하고 하는 그런 문화적인 부분도 되게 크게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. 대부분 보면은 액취증으로 호소하시는 분들은 여성들이 좀 더 많고요. 아, 이런 부분은 참 힘들겠다라고 생각드는 부분은, 냄새라고 하는 감각 자체는 굉장히 주관적이고 한번 본인의 생각에 들어오면은 이게 떨쳐내기가 되게 힘든 그런 감각이라서, 실제로 냄새가 안 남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내 몸에서 냄새가 난다, 악취가 난다, 지나가는 사람이 자기 옆을 지나갈 때 괜히 코만 만져도 냄새가 난다, 나 때문에 냄새가 나서 저런 거 아니냐 하고 그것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. 뭐 얼마 전에 치료하러 오신 분도 액취증 수술을 한 세 번 정도를 했는데, 제가 봐서는 사실 냄새는 거의 안 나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그게 이제 스트레스인 거죠. 그래서 치료를 해드렸는데 결과는 정확하게 지금 어떻게 나올지는 몰라요. 분명 가지고 있는 냄새에서 조금은 줄어들겠지만 그 부분도 본인은 아마 좀 불편해 하실 거라고 생각은 들기는 해요. 그래서 최종적인 액취증에 대한 치료는 제가 늘 설명을 드리는 거는 냄새가 아예 안 나게 하기는 힘들다. 그렇지만 거의 다른 사람들이 모를 정도로 줄일 수는 있다. 냄새 <laughs> 나는 부분에서는 최대한 본인도 스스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지 말라고 조언을 되게 많이 해줘요. 그리고 리마인드를 많이 시켜주는 거죠. 본인의 의식에, 아, 나는 이제 뭐 치료를 하고 했으니까 냄새 안 나. 그런 부분을 생각을 심어주는 것도 치료하는 부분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거라고 저는 치료하다 보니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실제 이제 사례를 한번 들어드리자면, 공부를 하는 학생이었는데요. 어, 재수하는 여학생이었는데, 학원 환경이 뭐 요즘 코로나 때문에 좀 멀리 떨어져 앉고 하긴 하겠지만, 그 당시에는 학원이라고 하는 풍경은 다닥다닥 붙어 앉아서 강의를 듣고 어, 하는 그런 환경이니까 다른 사람이 아무래도 의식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냥 바로 뒤에 앉아있는 뭐 다른 남학생이 가려웠는지 뭐 코를 이렇게 만졌대요. 그런데 본인은 그게 너무 스트레스였다는 거죠. 내 겨드랑이에서 나는 이제 액취증 암내 때문에 저 친구가 저렇게 하는 것 같다. 근데 실제로 와서 냄새를 맡고 검사를 해보고 했는데 약간은 냄새가 나긴 나지만 그 정도는 전혀 아니거든요. 실제로 액취증이 되게 심한 그런 사람들은 진짜 문을 열고 탁 들어오면은 냄새가 확 풍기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. 그리고 그 사람이 있었던 방을 문을 열고 들어가면 냄새가 확 풍겨 나오죠. 그런 경우는 꼭 치료를 해야 되는데, 또 지금 같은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물론 냄새가 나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수술적인 요법이라든지 뭐 땀주사, 뭐 보톡스를 맞는다든지 해서 냄새나 땀의 양을 줄여주면은 그게 효과가 있는데, 그거 플러스 심리적인 서포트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근데 그 친구는 결국은 심리 상담도 한번 받아보시라고 이제 내가 권해드린 케이스거든요. 그래서 본인 스스로 계속 어 나는 괜찮아 괜찮아 이런 생각을 가지게끔 하는 것도 어, 아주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모든 사람의 케이스는 아니지만 특히나 냄새에 예민해하고 그 부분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약간 병적인 그런 이상 감각을 그렇게 느끼는 부분은 그 부분을 꼭 서포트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뭐 그 친구는 어 치료도 했고, 그 이후에 조금씩 올라오는 냄새 부분은 뭐 주기적으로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땀 주사를 주기적으로 계속 맞으면서, 아, 올 때마다 어 너는 이제 더 이상 냄새 안 나. 누구도 냄새 맡을 수가 없어. 뭐 만약에 뭐 같이 지내는 뭐 룸메이트라든지 그런 부분이 있어도 실제로 네가 나는 냄새 정도는 누구나 날 수 있는, 뭐 더워서 여름에 땀이 나면은 겨드랑이에 땀 냄새, 몸에서 날 수 있는 땀 냄새 있잖아요. 너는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. 그 정도 냄새는 누구나 나기 때문에 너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신경 쓰지 마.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 머릿속에 심어줬더니 그런 부분이 훨씬 더 편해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심리적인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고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, 그런 분들은 보면은 대부분 그냥 한 번 치료로 끝나는 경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병원을 옮겨 다니기도 하면서 아니면은 뭐 같은 병원에서 한 두 번, 세 번 반복해서 대부분 시-, 치료를 받으시는 편들이었고요. 제가 경험했던 케이스는 겨드랑이를 이런 식으로 절개를 해서 하는 절개술을 한 번, 그 다음에 이제 흡입술도 한 번, 뭐 레이저 치료도 하고 땀주사도 맞고 할 수 있는 건 뭐 거의 모든 치료를 다 받고 나서도 어, 본인은 이제 냄새가 난다고 생각을 하고 그걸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치료를 하러 오신 분들도 몇 케이스가 있었거든요. 절개술 같은 경우에는 반복해서 일단은 수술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. 일단은 그게 흉터가 남았기 때문에 그 속에 조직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되게 많이 유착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, 또 다시 열어서 긁어낸다고 하는 거는 어, 뭐 개복술을 할 때도 이 차 수술, 삼 차 수술 어렵듯이 겨드랑이도 마찬가지거든요. 그렇지만 아큐스컬프 같은 경우에는, 아큐리포 땀샘 제거술 같은 경우에는 가느다란 이제 바늘 같은 게 들어가서 치료를 하기 때문에 어, 그런 상황에서도 충분히 치료를 할 수 있는, 그게 이제 하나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분도 뭐 무사히 치료를 잘 끝냈고 냄새도 많이 더 줄어들었고 해서 이제 되게 만족해서 이제 치료가 종료가 된 케이스였어요. 어, 이번에 설명드린 건 어, 일반적인 이제 액취증, 특히나 이제 냄새라는 특유의 어, 특징 때문에 발생하는 어, 불편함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요. 어, 일단은 시술이나 뭐 치료를 통해서 냄새나 땀을 줄여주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겠지만, 그거 이외에도 본인이 느끼는 주관적인 불편한 부분까지도 계속 리마인드를 해주고 어, 머릿속에 그 의식을 집어넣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한 치료의 한 방법, 한 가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다음번에는 또 다른 케이스를 가지고 와서 아, 이런 케이스도 있었다, 뭐 이런 부분도 이런 식으로 치료가 가능했다 라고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